쿠바는 천구백오십구 년 혁명 이후 피델 카스트로, 라울 카스트로 형제의 강력한 리더십 하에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일당제 권위주의 체제를 유지해왔습니다. 쿠바 공산당이 헌법적으로 국가의 지도 세력으로 명시되어 있으며 다른 정당의 활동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당 조직이 국가기구 위에 존재하며 사회 전반에 대한 통제력을 행사합니다. 이념과 개인 숭배는 쿠바 체제의 핵심적인 정당성 원천이자 통치 수단입니다. 마르크스 레닌주의와 카스트로 형제의 혁명 사상에 기반한 강력한 공식 이데올로기가 존재하며 이는 체제의 정당성, 사회통합, 국민 동원의 기반이 됩니다. 쿠바는 강력한 반미주의와 민족주의를 통해 체제를 유지했고 냉전 시기 소련의 지원은 체제 생존에 필수적이었죠. 이들은 강력한 국가보안기구와 혁명수호위원회와 같은 주민 조직을 통한 광범위한 감시 및 통제를 사용하며 독립적인 언론 부재 및 정보 접근 제한 등 철저한 정보 통제가 이루어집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무상의료, 교육, 식량 배급 등 기본적인 사회 서비스를 비교적 균등하게 제공함으로써 국민의 최소한의 삶을 보장하고 불만을 완화하려 합니다. 이는 중요한 성과 정당성 기반입니다.